처음에 생각했던 이미지는 광화문에서 어, 괴물이 포효하는 모습이었어요. 그 모습을 관객들과 보여줄 수 있으면 멋진 영화가 될 거라는 그 믿음이 그 하나의 이미지였던 것 같습니다.
중종 이십이 년에 듣지도 보지도 못한 괴물이 등장해서 어, 조선을 위태롭게 만들죠. 조선 최초의 creature movie 사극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조선왕조 실록에 보면요, 유월 십칠일 날 물괴가 등장을 했고 유월 이십육일 날 열흘 만에 창덕궁으로 이어하는 사태라고 볼 수 있겠죠.
괴이한 짐승이 있어서 사람들이 두려워하고 그 두려움 때문에 왕이 떠났다라는 그 두 문장이, 그러면 그때 무슨 일이 있었을까 되게 궁금하더라고요. 제일 어려웠던 부분인데 물괴라는 걸 무엇이었을까?
거대하고 기형적인 괴수의 특징을 갖고 있고요.
물괴 자체가 인간에 의해서 역병을 옮길 수도 있다는 것을 추가시키고 싶었어요.
크리처가 움직이고 감정 표현을 하거나 액션 연기를 하거나 영화의 샷에 해당하는 컷 작업을 하기 전에 에셋 제작 과정이라는 게 있는데요. 거기까지 한 육 개월 정도 걸렸던 것 같고요.
왕의 부름을 받고 백성을 구하기 위해서 수색대장으로 물괴를 추적하게 됩니다.
윤겸이 내금위장이었을 때부터 아주 충직하게 따랐던 부하이고요.
윤겸의 딸이에요. 윤겸을 따라서 물괴를 잡으러 겁없이 따라가는 그런 아이입니다. 영희가 용감하고 몸을 많이 쓰는 아이긴 하지만 그 정도는 조금 자신이 있었던 것 같아요.
한양으로 데리고 오라는 명을 받고 떠난 선전관이고요. 갖가지의 역할과 색깔이 있어서 재밌게 보고 한 것 같습니다.
가상의 공격력, 관객들이 물괴의 다양한 액션과 모습을 보여주기를 원했어요. 콘티 수준이 아니라 액션 동영상까지 만들었거든요.
분전이 내부 실내 세트 지은 것 중에서 가장 큰 장소였던 것 같아요.
괴수가 등장하는 사극은 없었던 것 같아요.
영화를 보면은 얼마나 노력했고 도전했는지 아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조선 최초의 creature물이라는 점이 저 역시도 정말 기대가 되는 부분이고요.
전무후무한 괴물이 올해 나오지 않을까.